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또 오랜만에 새로운 앨범으로 네, Pit A Pat이죠. 네, 인사드리게 되는 김준수 그리고 XIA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사실 어제 막 완성이 된 이번 타이틀곡 Pit A Pat의 뮤직비디오를 저도 아직 보지 못했어요. 근데 그 뮤직비디오를 오늘 첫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영상과 함께 저도 첫 관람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생생한 <laughs> 현장을 네, 영상에 담아보자, 네, 리액션이라고 하죠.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기대가 많이 돼요. 오늘 첫 관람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follow me.
오,
한순간도 놓칠 순 없어. 너와 나 만들어갈 timeline.
오.
시작해 우리만의 스토리로 꿈꿔왔던 시간들을 펼쳐 운명의 조각을 맞춰 그 문을 열어봐. 새로운 세계가 열릴 거야. 뜨거운
어, 지금 이 장면, 이 장면이죠. 지금 나오는 지금 이 부분이 제가 맨 처음 촬영한 컷이에요. 아침에 제일 먼저 촬영한 컷이 지금 이 컷인데, 오랜만에 찍는 뮤직비디오라 좀 어색하면서도 기대를 많이 갖고 촬영에 임했었던 <laughs> 장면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시작이네.
그래서 원만 일단 따로 먼저 찍어서.
네.
무전기 드릴까요?
그리고 아, 아까 앞에 보-, 앞에쯤 보니까 원래 씨지로 이렇게 할 거다라는 거를 이제 염두하고 찍었는데, 어, 이렇게 막 막상 보니까 신기하네요. 막 이것저것 막 하늘 공중에 떠 있고, 네, 어, 마-, 맨 앞에 그 다리도 네, 되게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느껴. Just follow me tonight. 약속했던 그 시간이 온 거야. So tell me you love, love, love me your love. 그 예쁜 입에서 나오는 말. So tell me you love, love, love me your
아, 이때 여기 구두를 신었는데 마침 또 바닥이 엄청 <laughs> 미끄러워서 어, 춤을 추면서 네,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와, 미끄러운데? 이게 미끄러워서 딱 시작하는 순간 아, 미끄럽겠다 했는데 역시 이게 안 되네. 아, 이 장면 사물함에서 뭐 터진 거 있잖아요. 그 멤, 제 이 Pit A Pat 촬영 중에 가장 마지막에 촬영한 건데 정말 졸다가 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소리가 여기에선 좀 담기지 않은 것 같은데 소리가 워낙 커서 촬영을 하면서 잠이 깼던 기억이 있네요.
어우, 몽몽하네.
하나가 되는 magic spell. I'm your Peter Pan, my heart's called Peter Pan. Just follow me, it's like I'm your
음, 이거. 오, 씨지.
이제는 나를 믿어 count on me. 널 완전히 맡겨도 돼 hold you tight. 그 순간 우리만의 paradise. 꿈꿔왔던 시간들을 펼쳐 운명의 조각을 맞춰 그 문을 열어봐. 새로운 세계가
아, 이 여자 배우분 너무 감사드려요. 이번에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참 신기한 게도 한 번을 못 뵀네요. <laughs> 어, 아, 지금 여기 제 얼굴을 제대로 이렇게 지금 보는 게 지금 화면으로 처음이에요. <laughs> 아, 예. 감사드립니다. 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열릴 거야. 뜨거운 체온을 느껴. Just follow me tonight. 약속했던 그 시간이 온 거야. So tell me you love, love, love me or not. 그 예쁜 입에서 나오는 말. So tell me you love, love, love me or not. 그 예쁜
오, 씨지가 멋있게 잘 됐다.
Peter Pan, my heart's called Peter Pan. 너와 내가 하나가 되는 magic Peter Pan, my heart's called Peter Pan.
뭐 공중에 뭐가 이렇게 떠있네.
Just follow me, it's like I'm your Peter Pan. 이 세상에 슬픔이라는 게 정말 존재하는 감정일까? 너를 알고부터 슬픔을 I forgot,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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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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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그렇다면 좋아, 너와 나 둘 사이에도 슬픈 감정은 영원히 없을 거야. You and I 변치 않는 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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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음.
So tell me you love, love, love me or not. 그 예쁜 입에서 나오는 말. So tell me you love, love me or not.
오.
그 예쁜 목소리로 말해줘. I'm your Peter Pan, my heart's called Peter Pan. 너와 내가 하나가 되는 magic spell. I'm your Peter Pan, my heart's called Peter Pan. Just follow me, it's like I'm your Peter Pan. Ooh, I'm your Peter Pan, my heart's called Peter Pan. Ooh, yeah, yeah, I'm your Peter Pan, my heart's called Peter Pan.
어, 어, 마지막 그 제가 좋아하는 노을까지. <laughs> 어, 네, 이렇게, 네, Pit A Pat. 저도 처음 지금 본 건데, 그 촬영 장면 장면 보니까 그때 제가 촬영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여기 지금 보시는 팬분들보다 더 재밌게 관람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다 제가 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리고 아, 이게 또 이런 식으로 말만 들었던 걸 이렇게 영상으로 아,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네, 너무 재밌고, 그리고 마지막쯤에 그게 약간 폐공장 같은 곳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새벽이 이렇게 새벽까지 밤을 새면서 촬영을 한 게, 하는 게 이게 되게 오랜만이라 사실 힘든 것도 분명히 있었는데 또 이렇게 잘 완성이 된 걸 보니까 되게 뿌듯하고, 이걸 보고 또, 어, 팬분들 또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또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Pit A Pat 많이 봐주시고 음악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